Rael, 우리 두바이 간다. 지금 공항 가는 길이에요. Rael이 소감이 어때요? 네? 기분 좋아요? 컨디션 오케이? 잘 갈 수 있어요? 10시간? 가보자구. 가보자구, Rael. 아이, 기분 좋아, 지금은. 지금 기분 좋아요.
여기 설치를 해 지금 라인이.
응. 아, 까꿍. 역시 카메라를 켜니까 안 울고 쳐다보는군. 찡얼대다가. <laughs> 귀여워. 어, 에, 에, 에이, 예뻐. 오, 카메라를 알아요, 우리 애기. 와, 엄청 흔들린다. 와.
뭐야?
아, 예뻐라. 아, 예뻐라, Rael. Rael아. 아, 오, 오. 우리 가는 거지? 우리 Rael이 비행기 처음 타네요? 아니다, 엄마 뱃속에서 한번 탔지? 모모, 오, 오, 오.
무슨 말하는 거야?
몰라. 할 말이 많아, Rael이 오늘. 오늘 말이 많네요, Rael. 응, 응. 카메라 켜면 조용해지는 Rael. <laughs> 아우, 졸려. 자자. 졸려요. 자요. 코 자요. 코 냈네요.
좋아하는 거.
아니야, 울어. 눈물 나왔어. <laughs> 카메라 의식한다. 카메라를 켜고 있어야겠네. <laughs> 안 울어. Rael, 아, 근데 너무 아파. 엄마 손톱으로 <laughs> 이렇게 누를 거야? 응. 손톱 너무 아파요.
안 참네, 이제 카메라 앞에서도. <laughs> Rael이 어떤 상태죠? 왜 울다 웃다 하죠? 모르겠어요. 뭘 원해요? 네, Rael, 할머니, 할아버지, Rael이 갈게요. 내년에 만나요. 아, 사랑해요. <laughs> 할머니, Rael이 가요. <laughs> 내년에 봐요. 안녕.
종이 마스크 한번 쓸?
마스크 써야 돼?
아니면 그 영상에 남길 거. Rael이, Rael아, 안 들리지?
안 들려.
<laughs>
안 들려요. 어? 인사 써요? 왜 인사 써요? 안녕. <laughs> 응. 몽고이. 두바이 간다. 이제 3시간 남았어요.
Rael이 밥도 잘 먹고 잘 있네. <laughs> 점점 적극적이야.
<laughs> 전화기 부셔, 부셔. Rael아, 부셔, 부셔 그냥. Rael아, Rael이 걸음마 할 때 써야 되는 거야. 아직 안 돼. <laughs> 그렇게 아파요.
<laughs>
아우, 아파요. 살살해요.
멀어진다. 멀어진다. 아니야, 멀어지기 싫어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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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좋아해. 좋아해. 기분 좋아. Rael아. Rael아, 이거 좀 빼봐. 손 좀 빼봐. 안녕. Rael 안녕. 알겠어요? Rael, 깼어요? 아이, Rael 이뻐. <laughs> 아이, 이뻐. 우리 길겠죠?
<laughs> 귀여워. 아까 내가 눈 마주쳤다?
응. 응.
<laughs> 인상 빡 쓰면서 나를 쳐다보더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더 자. 그랬어.
응.
그러니까 엄청 귀엽게 하면서 웃으면서 몇 번을 하는 거야.
그렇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를 몇 번을 하는 거야.
이거 잘해.
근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어, 오늘. 해줘, 해줘, 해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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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el이. 달려. 꼬꼬마, 꼬꼬마 보고 달려. 응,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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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꼬꼬마, 달려, 달려. 어. 지금 또 저거 틀면 또 핸드폰을 꽂아. 꼬꼬마 보라고 이번엔. Rael아.
Rael!
딸꾹질 보여주려고.
아, 신났어.
Rael아 저기 봐봐. 저기 봐봐. 꼬꼬마. 오.
가나, 가나, 가나.
달려, 달려. 달린다. 달려, 달려.
오늘. 안돼, 안돼, 안돼.
달려. 응?
안돼, 안돼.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요.
네, 얼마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보여줄게요.
하던 거 하세요. Rael, 어디 봐봐. 손 놓고 있지?
<laughs> 소리 너무 커. 으흐. 웃어봐. 응, 응, 웃었어. 응. 웃었어? 제 웃었어요? 아이고, 좋아요. 으이. 왕발라이.
귀여워.
<laughs> 열심히.
잘 갖고 논다 근데.
이거 좋아하네. 이제 끝났어?
어, 끝났어 갑자기.
응.